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다단 뽀뽀뽀뽀 뽀뽀. 화면을 좀 많이 보여드릴게요. 용기 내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니, 엄마랑 같이 만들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우와! 여기 안에 뭐가 있을까요? 로로로로로란. 어머나 세상에, 아이고, 어머나 세상에, 이게 뭐야? 여기 유튜브도 있고 카톡도 있고 메시지도 있고 전화도 있어요. 아이고. 여기는 전 이 맵이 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댓글로 뭔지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와, 이거는 장난이 아니겠다. <clears throat> 이거는 뭐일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이라고 말했나? 아니면 인스타라 말하나? 이건 틱톡, 틱톡, 틱톡이에요. 유튜브들은 다 여기 있지만, 하지만 유튜브가 두 개 있는 건 맵을 여기다 쑥 옮겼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거 카메라. 오, 예쁘죠? 그리고 옆에 분은 우리 엄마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건 최신 폰이어서 엄마 폰은 이렇게 두 개밖에 없는데, 하지만 샤라랄 세 개예요 저는. 오예. 제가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일단 새로운 모습이 나왔네. 아, 유튜브 봐야겠다. 잉어맨 유튜브, 잉어맨 유튜브. 구독 눌러고. 여러분도 구독 누르시고, 여러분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너무너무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딱 한 개씩만 부탁드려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clears throat> 당신들에게 많은 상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유튜브를 제가 많이 좋아하거든요. 근데 끝이 아니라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렇게 귀여운 아이가 있는데 뒤에는 잠시만요. 뒤에는 이런 귀여운 애가 있고, 그리고 또 뒤에는 마지막은 아주 귀여운 이 밤의 곰돌이가 있어요. 응?
너무 좋아요. 여러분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댓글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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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은 100개 남기게 만들어주세요. 댓글도 많이 많이 아무튼 해주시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까지 많이 많이 눌러달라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삭제하시지 말고 그냥 많이 많이 제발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고 영상이 재미있고 또 재미있는 영상 올리겠습니다. 정말로 죄송한 게 오늘은 여기까지밖에 못했어요. 하지만 이것도 완전히 정성껏 만든 거예요. 우리 엄마와 같이 만들었습니다. 엄마 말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
네, 여러분 엄마가 안녕이라고 얘기해 주신 거예요. 엄마가 참 귀엽습니다. 그리고 예쁘기도 합니다. 엄마가 하트를 보내셨네요. 네, 좋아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저 그래야지 구독 버튼을 그걸 받을 수 있습니다. 유시아 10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구독 버튼을 계속 계속 많이 많이 눌러주면 구독, 이건 안 되겠다. 이만큼 큰 구독 버튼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하루 만에 100만이 됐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근데 여러분, 제가 한마디 물어보는 거는, 여긴 침대입니다. 엄마 방 침대. 마침 아플 때 여기 앉을 때도 있죠. 아휴, 그러면 이것도 우리 엄마랑 협동을 해서 했던 거니까, 다음엔 또 재미있는, 뭐지? 또 재미있는 편의점인가? 편의점 음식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실 편의점 음식들은 이걸로 만드는 건데요. 종이 인형으로 편의점 음식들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거 띠부띠부예요. 띠부띠부. 봐봐요. 봐봐요. 말랑말랑 말랑 말랑 말랑. 여기 안에 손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휴지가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여긴 띠부띠부시 봐봐요. 봐봐요. 뭘 뜯을까요? 이거 말고 떼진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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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진데. 뗐잖아. 띠부띠부실이야. 그래도 다시 붙일 수 있어. 이거는 띠부띠부실이니까 여러분도 띠부띠부실 같은 걸 책방에서 한번 사보세요. 제가 책방에서 뭐 어떻게 사냐면은 허! 봐봐요. 책방에서 이런 걸 만들고 싶다면, 아! 엄마, 우리가 오늘 갔던 데는 어디지? 이것도 사러 간대? 롯데 뭐였더라?
타임블라스.
롯데 타임블라스를 가서 이것도 사보세요. 책방에 가시면 이게 있습니다. 이걸 오늘 지금 바로 가시면 문 닫혀 있지만 그래도 내일 한번 가보세요. 하지만 내일 모레는 전 개학이에요. 죽을 것 같은 만큼 아주 슬프네요. 에이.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화면이 넘어질 것 같네. 아이고 죄송해요 여러분. 대신 여기 구경 좀 하고 있으세요. 아이고 죄송해요. 다음엔 제가 또 다양하고 다양한 요렇게 생긴 음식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편의점 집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엄마 말고 아빠? 아빠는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럼 다음에 오빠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빠가 다 뺏어갈 것 같지만. 그래도 오늘도 재밌게 노니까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실 거죠? 네, 딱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안녕. 나갈게요.